이천이십 신한은행 SOL 케이비오 리그 엘지 트윈스와 두산 베어스의 시즌 팔 차전 경기로 안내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옆엔 김경기 해설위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테이블 세터진은 이천웅과 홍창기 선수가 오늘 나서겠습니다. 중심 타선은 삼 번 김현수, 사 번 라모스, 오 번 김호훈 선수고요. 지난해 원투펀치의 한 축을 담당했던 그 기세, 오늘 엘지의 선발 투수 마운드 위에 케이시 켈리를 만나보시죠. 테이블 세터진은 일 번 허경민과 이 번 페르난데스가 오늘 경기에서도 좋은 모습을 기대케 하고 있습니다. 중심 타선은 삼 번 박건우, 사 번 김재환, 오 번 오재일. 승을 안겼던 상대, 그 좋은 기억을 두 번째 만남에서도 이어가고자 합니다. 두산의 선발 마운드엔 박종기 투수. 이제는 오 구 낮게 빠지면서 결국 선두타자 이천웅에게 볼넷을 허용하고 있는 박종기입니다.
어제 경기에서도 좋은 타격 밸런스를 보여줬었습니다.
변화구 선택 주요합니다. 스트라이크. 볼넷 출루에 있는 일 루엔 이천웅. 몸쪽 공 요구, 마운드 때렸고 더블 플레이 코스로 육 사.
라모스 타자라는 점이 좀 부담스러운 것 같네요.
자, 스트레이트 볼넷과 함께 일 회에 이어 이 회에도 선두 타자를 볼넷 내주고 있는 박종기입니다.
뭐 최근 타격감은 나쁘지 않습니다.
네, 배트 중심에 맞았습니다. 그리고 이 결과는 중전 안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지환의 안타로 주자 이 루와 일 루, 카운트는 투 앤 투. 때려냈습니다. 왼쪽에 떨어지는 깨끗한 안타. 이 루 주자 라모스는 사력을 다해 홈으로 파고듭니다. 오늘 경기의 선취 득점은 엘지 트윈스의 몫입니다.
역시나 유강남 타자가 변화구에 반응을 보이네요.
승현 팔 번 타자 빠집니다. 볼넷. 이 구째를 걷어 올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잡았고 삼 루 주자 태그 홈으로 홈으로 들어오기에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삼 루에 있던 오지환 득점, 희생플라이 타점과 함께 한 걸음 더 멀어지고 있는 경기.
실점을 한다면 두산도 어렵다고 판단을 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박종기 투수가 이 삼 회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넘기느냐 중요합니다.
낮은 공을 들어 올렸고 오른쪽 우익수 앞에 안타. 첫 타석 볼넷, 두 번째 타석에서는 안타. 삼 구 때려냈습니다. 장타 코스로 중견수와 우익수 사이에 떨어집니다. 자, 일 루에 있던 라모스의 위치 이 루 돌아 삼 루까지만, 자, 일단 삼 루까지만 연결됩니다. 김호훈의 이 루타. 자, 이어진 승부 때려냈습니다. 이번에 왼쪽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두 명의 주자, 두 명의 주자 모두 홈으로 들어오기에 문제없습니다. 오지환 오늘 경기 첫 두 타석에서 모두 안타, 그리고 이번 두 번째 타석에선 이 타점 적시타. 이렇게 경기 초반 사 대 영 넉 점 차로 도망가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오지환 타자가 최근 좋은 타격감을 중요한 순간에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유강남으로 이어집니다. 띠원의 타구 좌중간, 좌익수와 중견수, 중견수! 오늘 경기 역시 외야의 두산엔 이 정수빈 선수가 있습니다.
삼 구 마운드 강타. 투수 박종기. 지금도 투수 켈리의 카운트 때려냈습니다. 그러나 켈리의 순항을 막아내고 있는 선수 바로 구 번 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 자, 주자 스타트 끊었습니다. 유강남의 공 이 루 연결, 이 루 태그! 이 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잡아당긴 타구 삼 루수 잡지 못했어요. 뒤로 가는 안타. 자, 정수빈의 위치는 한 점을 만회하기 위해 그 방점을 찍고 있습니다. 한 점을 만회하는 허경민의 적시타. 사 대 일 석점차로 좁히고 있는 쓰리 투 풀카운트 이 공 마저 빠졌습니다.
몰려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이 사 일로 이어진 풀카운트 승부 때려냈습니다. 크게 갑니다. 중견수와 우익수 그 뒤로 넘어갑니다. 첫 타석과 두 번째 타석에서의 아쉬움을 세 번째 타석에서 확실하게 갚아주고 있습니다.
역시 김현수 타자가 첫 타석에 벽살로 인해서 좀 체면을 구겼었는데 최근 타격감이 좋은 김현수 타자였기 때문에 풀카운트까지 가는 접전 속에서 아 중요한 홈런을 또 특히나 이사 이후에 나왔다는 점에서 엘지가 경기 오늘 경기를 지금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박건우의 타구입니다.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깨끗한 안타. 사 번 타자 김재환, 타석의 김재환 카운트 one and two 헛스윙 삼진아웃. 이제는 two and two 승부. 높은 공 밀어냈습니다. 왼쪽 뜬 공 좌익수 김현수 처리. 들어올렸습니다. 일, 이간 빠져나갑니다. 오른쪽에 안타. 일 루자 박건우 전력 질주 삼 루까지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
경기의 흐름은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깥쪽에 배 돌았습니다. 삼진. 올 시즌에선 가장 많은 탈삼진 기록 케이시 켈리입니다.
진짜 오늘 켈리 투수의 공은 실투를 기다렸다가는 칠 수 있는 공이 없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배트 꺼냅니다. 김재환 선수는 어필을 가져가 보고 있는데요.
파울팁이 되면서 공을 지금 바운드가 됐기 때문에 음, 포수도 지금 소리로 가늠을 해야 되기 때문에 포수도 지금 가늠이 어렵고
네. 아, 쉽지 않네요. 자, 파울 판정이 나왔습니다.
배트에 걸렸군요.
네.
김재환 포수는 아, 타자는 안다니까요.
<laughs> 자, 이어진 승부입니다. 약간 먹힌 타구 유격수 뒤로 가는 깨끗한 안타 뽑아냅니다. 진실을 규명한 이후 김재환 선수는 안타를 뽑아냈습니다.
구십일 개, 백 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날카롭게 일, 이간 꿰뚫는 안타. 자, 직전 맞대결에서는 모두 고개를 숙였던 김재환과 오재일이 다음 만난 이 켈리를 상대로 이번에 복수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two and two 승부 때려냈습니다. 그리고 중견수 앞으로 빠지는 안타. 이 루 주자 김재환은 삼 루 통과 홈으로 켈리 상대 또 한 점을 추가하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최주환의 적시타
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커브가 가운데로 몰리는 공이었었는데 지금은 좀 낮기는 했지만 코스는 가운데 쪽으로 몰리는 공이었거든요.
이어지고 있습니다. 타석의 김재호 들어 올렸습니다. 결과 좌익수 앞에 안타. 자, 이 루에 있던 오재일의 위치는 삼 루 돌아 홈으로 홈승부 먼저 파고듭니다. 연속 사 안타 두산 베어스 스코어 육 대 삼, 사 점 구오의 평균 자책을 기록하고 있는 김대현 두 번째 투수.
변화구 타격 끌려 나왔습니다. 삼 루수 일 루 송구 깔끔하게 승현 선수가 마무리해주고 있습니다. 두산 또한 페르난데스를 제외하고는 선발 전원 안타 행진이었는데 페르난데스의 안타가 여기서 터지고 있습니다.
뒤에서 지켜주고 있을 때 얘기라
하하, 그러나 몸쪽 공 깊게 붙으면서 박건우를 상대로는 볼넷. 진해 수도사령관이라는 이 별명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길 원하는 바로 이 선수 진해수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안타 하나를 허용을 했지만 본인
바깥쪽 꽂히면서 삼진! 투앤투 때려냈습니다만 약간 먹히면서 오른쪽 뜬 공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잔루 이 루와 일 루 마운드는 여전히 진해수 선수가 지키고 있어요. 들어 올렸습니다. 이 타구 중견수 중견수! 몸을 날렸습니다만 잡지 못했습니다. 볼카운트 원앤투 밀어친 타구 일, 이간 꿰뚫는 안타! 노아웃의 주자 일, 이 루 주자가 쌓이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노아웃 주자 일, 이 루 이승보 찍어 때렸습니다. 이 루부터 사, 육, 삼의 병살타! 최주환은 삼 루까지. 그러나 아웃카운트가 두 개 새겨지고 있습니다. 땅볼 유격수 정면 오지환 라모스에게 쓰리아웃. 구 회 초를 책임질 윤명준 투수 이 세이브 오 홀드 사 점 삼칠의 평균 자책점. 이어진 승부 몸쪽 공 들어 올렸습니다. 이루수 뒤로 뒤를 넘기는 안타. 오 구 폭발의 공 띄워냈습니다.
어,
큼지막한 타구 오른쪽 넘겼습니다. 오늘 경기 멀티 홈런의 주인공 김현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야, 장애가 될 뻔했어요.
네,
잠실구장 거의 상단에 맞는 큼지막한 홈런이 나왔네요. 김현수 선수가 아, 첫 타석의 병살 이후에 사실 사 회에 나온 투런 홈런이 상당히 의미 있는 홈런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구 회 홈런은 뭐 거의 굳히기에 가까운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제는 네, 리드의 무게를 확실하게 더할 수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육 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 역대 마흔세 번째와 함께 통산 천 타점 고지를 트윈스와 함께 장식하고 있는 일 승 일 패 사 세이브 오 홀드 이 점 팔삼의 평균 자책을 스물네 경기. 약간 빗맞은 타구 우중간 중견수와 우익수 오 중견수가 어렵게 비켜주면서 우익수 홍창기 선수가 잡아냈습니다.
완벽에 가까운 투구 패턴이었지만 육 회 좀 흔들리긴 했지만 오늘 투구 내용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밀어냈습니다. 좌익수 김현수! 자, 다이빙 캐치 실패. 페르난데스 일 루까지 슬라이더를 던지고 있는 정우영 투수.
오 년 연속 꾸준함이 있었네요.
그리고 박건우 상대 스윙 삼진.
자, 벗어납니다. 김재환 상대 볼넷을 허용하고 있는 정우영 투수. 이 구 큰 바운드 땅볼 타구. 자, 이루수가 잡아놓고 투수에게 연결. 그대로 아웃입니다. 두산 쪽에서 비디오 판독을 요청을 했나요? 일 루 베이스 송구.
어렵겠어요.
자, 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어.
이 구째 때려냈고 이 결과는 중견수 앞에 안타예요. 자, 두 명의 주자가 일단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팔 대 오 석점차. 그리고 누상의 주자 두 명. 예. 이어진 타석의 김재호 그러나 끌려 나왔고 이루수 이 루 연결. 이렇게 오늘 경기 마무리가 됐습니다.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팔 대 오. 쉽지 않았습니다만 팀으로 뭉쳐 해냈습니다. 이번 삼 연전의 시리즈 균형을 일 대 일로 맞추면서 개막전 이후 육십사 일만 두산전 육 연패 사슬을 끊는 엘지 트윈스입니다.